주택담보대출 조건과 재건축 아파트 규제 강화 방안 등의 내용이 담긴 육일칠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한 달도 안 된 상황에서 추가 대책이 나왔습니다. 고가 다주택자의 세부담이 대폭 상향된 이번 칠십 대책 발표 후 일주일이 지났는데요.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 알아봅니다. 유선영 부동산 컨설턴트 연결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육일칠 부동산 대책이 발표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추가로 대책이 나왔단 말이죠. 이 추가 대책이 나온 배경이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정부에서 이제 시장 상황이 굉장히 어, 좀 불안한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육일칠 대책이 사실 굉장히 강력한 대책을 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막상 시장에서는 전혀 그 효력이 발생을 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대책에서 나왔던 뭐 규제 지역 외의 비규제 지역으로 풍선 효과가 나오는가 하면 또 서울 수도권 일대 전 지역에서 오히려 패닉 바잉, 그래서 어, 이게 뭔가 이런 상황 때문에 오히려 집을 더 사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가격들이 막 신고가를 경신하는 이런 상황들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규제의 방향을 좀 선회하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실제 진짜 실수요자들이 집을 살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대출이라는 규제가 강화되면서 오히려 뺏었다라는 그러한 어, 강력한 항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번에 좀 더 다주택자 그리고 고가주택 그리고 단기 매매를 좀 하려는 그러한 그 투자 수요들을 좀 더 차단하는 쪽으로 어, 세지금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쪽으로 대책을 냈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칠십 대책이 발표되고 나서 집주인들이 전세 가격을 올릴 것이다, 또는 결국 전세, 월세 가격이 폭등할 것이다, 이런 의견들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대책이 나오고 일주일이 지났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네, 실제로 지금 전세 가격은 뭐 칠일공 대책 이전부터 계속, 어, 굉장히 상승세였고요. 앞으로도, 어, 이러한 분위기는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어, 단기 내 뭐 전세 가격이 뭐 갑자기 더 급등한다거나 이런 거를 우리가 지금 읽을 수는 없지만 현재 상황 자체가 뭐 여러 가지 공급, 수급의 문제 불균형과 또 지금 계속 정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뭐 임대차 삼 법, 이제는 임대차 오 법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제 전월세 상한제, 뭐 이제 신고제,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 이런 거 이상의 대책들을 자꾸자꾸 발의하고 하려고 한다거나 이런, 어, 사인들을 주다 보니까 집주인들 입장에서도, 어, 이번이 전세를 뭐 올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임대사업자들에 대한 혜택을 주게 되면서 임대사업자를 통해서 공급되던 주택들이 수요가 감, 그 공급이 감소하게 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수급도 불균형한 상황에서 사실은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또 지난 육 일칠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특히 재개발 기대가 높았던 목동 아파트를 두고서는 직격탄을 맞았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거든요. 최근 십삼 단지는 정밀 안전진단에서 조건부 통과를 했고 사실상 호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집값도 고공행진 중인데 이 흐름이 이어질까요?
네, 사실은 이제 그 육 일칠 대책에서 굉장히, 어, 노렸던 재건축에 대한 어떤 규제를 강화하는 게 이 년 거주라든가 안전진단 강화였는데요. 사실 목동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안전진단을 지금 통과하거나 지금 진행 중인 곳들이 많고 전체적으로 이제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어떤 시세가 멈추지 않고 오히려 신고가가 나오는 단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어, 서울 수도권 일대에서 좋은 입지에, 어, 어떤 정비 사업을 통하지 않고는 새 아파트가 공급되지 않는 자리들은 결국은, 어, 나중에 새 아파트로 바뀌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감이 있는 것이고요. 이것은 아마도 이제 뭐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아주 자명한 어떤 이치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목동 같은 경우에는 실제 거주를, 실거주를 하시면서 뭐 학군의 수요, 학군의 어떤 그런 분위기까지 다 챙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빠르게, 어, 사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아마도 좀 이러한 분위기는 계속 이어질 것이고 목동의 가치는 좀 계속적으로 좀, 어, 조명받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한편으로는 또 정부가 주택 공급 확대 차원에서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문제를 포함해서 대책 논의를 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서울시는 기존 기조대로 그린벨트 해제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개발 제한구역 해제 없이도 서울시 내 주택 공급 확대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사실 그 그린벨트 해제는 많은 뭐 논의, 논쟁이 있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지금 서울 이 정부에서 이러한 그린벨트 해제를 들고 나오는 것은 서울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선호하는, 그리고 가고자 하는 지역에, 어, 주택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래서 사실 그, 이 그린벨트를 해제하지 않고 만약에 주택 공급을 하려고 하면 가장 확실하고 또 우리가 누구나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정비 사업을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주요한 메인 자리에 좋아하는 강남, 강남권이나 이런 지역들을 지금 재건축을 다 막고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다른 대체 수단이 필요하다 보니 지금 개발 제한, 어, 구역을 지금 해제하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려고 하는 것인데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정부에서 빠르게 이 공급에 대한 확대를 원한다면 지금 막아놓고 있는 정비 사업들에 대한 어떤 활성화 방향을 조금 더 열어주시는, 열어주는 것이 맞다. 뭐 재개발, 그러니까 강북권에는 재개발 단지들을 지금 진행되는 것들 많이 있는데, 어, 사실은 진짜로 원하는 것은 좀 강남권에 좀 일자리가 좋은 곳에 어, 좋은 집을 갖고자 하는 것이다 보니까 그 수요, 수요를 채울 수 있는 그 부분을 좀 열어놓는 것이 사실은 가장 합리적인 방향으로, 어, 개발을 하면서 또한 공급을 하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입고 먹고 자고 의식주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보니 관심도 높고 그만큼 얽힌 사안들도 많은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상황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선영 부동산 컨설턴트와 함께 부동산 시장 분위기 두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